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고마운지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고맙습니까? 고맙다면 왜 고맙습니까? 고마움이라는 것은 내게 고맙게 한 행위에 대한 나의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무슨 고마운 일을 우리에게 그리고 나에게 하셨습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대신 받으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므로 죄의 값을 치러야 하는데 그것이 죄의 저주입니다. 즉 죄를 지으면 죽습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죄의 값을 치르셨고, 그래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죄의 저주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대신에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자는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고마움을 항상 느끼고 또 고백하면서 시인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고마움이라는 것은 하나의 감정이기 때문에 감정은 시간이 가고 또 상황이 변하면 바뀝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마움에 대한 크기도 변하게 마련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에 관해서는 고마움이 더욱 그렇습니다. 영적이기 때문에 더욱 그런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고마우신 것이 많은 돈을 주셨다든지 많은 부동산을 주셨다든지 또 큰 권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든지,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매일매일 즐기면서 누리면서 예수님께 대한 고마움을 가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현실에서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영적인 것입니다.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는데 이 어마어마한 것이 우리에게 일상에서 현실에서 정말 고마움으로 늘 인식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말할, 어, 말하면 어, 말로는 공감하고 고맙게 여기고 감사를 하는데 문제는 평소에 실제로 그러냐 하는 것입니다. 신자의 삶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속량, 즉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풀어주신 것, 그거보다 더 중요하고 그거보다 더 핵심적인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을 빼고는 신자의 존재를 설명할 수가 사실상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찬송에 보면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자, 생각만 해도 좋은데 왜 좋겠습니까? 주님을 생각하니까 내 많은 죄를 주님께서 다 가져가셨고 나는 그 죄로 저주의 대상인데 나는 저주의 대상이 아니라 영생을 얻었고 또 영원한 복을 받는 그런 축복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면 그냥 좋기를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고마움에 대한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어떤 고마움입니까? 주님을 향한 고마움에 대한 그런 신자의 그 기본적인 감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하여간 우리 신자의 삶에서 뭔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 신자는 항상 주님의 십자가에서의 그 속량, 내 죄를 다 해결하신, 내 죄를 다 처리하심으로 나를 저주에서 풀어주신 그 은혜를 결코 잊을 수 없는 것이 정상적인 신자가 가지는 그런 감정이고 또 그런 정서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귀한, 이렇게 자랑스러운 주님의 그 십자가 죽으심에 대한 고마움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항상 살려서 한때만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살려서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 길이, 그 방법이 뭐냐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내 죄를 생각하면, 내 죄를 깨달으면 항상 주님이 고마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내 죄가 얼마나 많은지, 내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를 파악할 수 있다면 주님에 대한 고마움은 점점 더 강하게 되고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길이 없지 않습니까? 주님의 죽으심, 그 피 흘리심 외에는 내 죄를 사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돈으로나 빌딩으로나 무슨 높은 자리로나 세상 출세로 그것을 할, 어떻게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님에 대한 고마움, 주님에 대한 감사는 언제나 우리들에게 떠날 수가 사실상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죄가 더한 곳, 죄가 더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넘쳤다고 하는데 죄가 더한 곳이 어떤 것이겠습니까? 뭐 교도소가 죄가 더한 곳이겠, 곳이겠습니까? 아니면은 무슨, 어, 무슨, 어, 뭐 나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죄가 더한 곳이겠습니까? 그런 것은 잘못된 접근입니다. 죄가 더한 곳이라 이 말은 죄를 온전히 깨닫는 곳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인식을 하면 그곳에는 반드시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많이 깨달을수록, 죄를 많이 파악할수록 은혜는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내 죄가 이런데 주님께서 이런 죄를 다 가져 처리하셨다. 내 죄가 이렇게 많은데 주님께서 내 죄를 다 처리하셨다. 뭐 숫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죄를 두 개 깨닫는 사람하고 죄를 한 이백 개를 깨닫는 사람하고 누가 주님에 대해서 더 고마워하겠습니까? 당연히 죄를 더 많이 깨달은 사람이죠. 그런 뜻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이 말씀하는 그런 방향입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그런데 오늘날의 신자들을 보십시오. 뭐 단정적으로 말해서는 안 되지만 죄에 대한 심각성이 정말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죄에 대한 무거움, 죄를 지었을 때의 후회함, 또 통한의 그런 고통을 느끼고 슬픔을 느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노력들이 잘 보이지 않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심각성이 없으면 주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고맙겠습니까? 그다지 고맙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심각성을 모르는데 주님의 십자가가 뭐 그리 고맙겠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죄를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하는 이런 경향이 우리 믿는 형제 자매들에게 점점 더 늘어가는 것이 아닌가. 자, 그렇게 이제 생각할 때 점점 더 주님의 십자가의 그 영광과 또 능력은 자꾸 이렇게 묽어지고 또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감사와 또 헌신도 점점 더 약해지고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서 주님이 내게 이런 복을 주시고 주님이 내게 이런 것을 이루어 주시고 그런 것을 생각하는 그런 회개와 회개가 없는 오히려 물질적인 축복만 생각하는 그런 방향으로 많이 흐르는 것을 우리가 고민스럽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잠언 십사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죄를 심상히 여기면 미련한 자다. 즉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상히 여긴다는 것은 대수롭지 않고 예사롭다는 뜻입니다. 죄를 지어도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죄를 지어도 그냥 보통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을 성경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즉 죄의식이 부족하거나 없고 또 죄를 지어도 그냥 적당히 지나가는 심상히 여기는 이런 경향 또 이런 흐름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많이 있다고 보는데 이것은 점점 더 미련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련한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입니까? 귀한 것의 가치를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가치, 보혈의 가치, 주님에 대한 고마움을 죄를 심상히 여기는데 뭐 제대로 파악을 하겠습니까? 마음에 와 닿겠습니까? 주님이 그렇게 고맙겠습니까? 그다지 고맙지 않을 것입니다. 죄가 무섭고 죄가 두렵고 죄가 무거울 때, 그렇게 느낄 때, 깨달을 때 주님의 십자가는 얼마나 소중히 이렇게 느껴지게 되겠습니까? 받아들이게 되겠습니까? 주님에 대한 고마움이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그러나 죄를 지어도 그만, 안 지어도 그만, 그냥 죄를 심상히 여기면서 살아가게 될 때 주님의 십자가에 대한 고마움이 절절하게 나타날 것이냐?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내게 뭘 주시는지 그런 것을 아마 더 신경을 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미련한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죄에 대한 심각성을, 죄에 대한 무서움을 가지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미련한 자입니다. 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잠언 십사 장 구 절에 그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미련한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죄를 깨달으십시오. 여러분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을 잘 살피십시오. 그래서 죄에 대한 그 무게, 죄에 대한 두려움, 죄를 심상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죄를 심각하게 여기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주님에 대한 고마움이 커지겠습니까? 줄어들겠습니까? 점점 더 고마움이 커질 것입니다. 십자가의 가치, 십자가를 사랑하고 자랑하고 주님의 보혈의 그 귀함과 능력을 이렇게 자랑하고 높이면서 살아가는 그런, 어, 여러분이 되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이 점점 더 좋아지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뭘 뭐 원하는 것을 주셔서가 아니라 이미 주님은 우리 모든 신자들에게 최고로 좋으신 분입니다. 왜냐? 나를 죄의 저주에서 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죄의 저주, 무서운 것입니다. 죄의 끝은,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영원한 죽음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것을 풀어주셨는데 주님에 대한 고마움이 대단치 않아서 되겠습니까? 아무쪼록 여러분의 신앙이 날로 날로 예수님에 대한 참된 고마움으로 풍성해지고 가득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